오늘은 저희 BBS가 마련한 기획보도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가야사 복원에 따른 불교사적 의미에 이어 남방불교 전래설의 학술적 연구가 어디까지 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BBS 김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 창원에 있는 성주사가 위치한 불모산입니다. 불모산은 부처 불자의 어머니 모자를 써 가야의 불교를 전파하는 데 어머니 역할을 했다고 해서 불모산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과거에 가야 영토입니다. 가야, 가야 땅인데 가야의 김수로왕이 인도 아유타국으로부터서 허황후와 허보옥이라고 하는 장유화상이 함께오시면서 불교가 들어온 땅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가야로 불교가 와서 전체 가야로 불교가 퍼져나가는 어머니 역할을 한 산이다. 그래서 불모산, 부처불자 어머니 모자 불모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남 김해와 창원 지역 곳곳에 산재해 있는 가야 불교의 흔적은 불교의 남방전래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방전래설에 대한 연구는 어디까지 와 있을까? 학계에서는 해양을 통한 가야의 불교 전래에 대해 어느 정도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고구려와 백제, 신라의 불교가 육로를 통한 유입이라면 가야는 해양을 통한 전래의 가능성이 크고 바로 그러한 점이 우리나라 불교의 외연을 넓혀볼 수 있는 시발점이 된다는 점에서 가야 불교가 한국 불교사에서 갖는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걸음마 단계인 불교 남방전래설 연구가 하나의 학설로 자리잡고 더 나아가 통설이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야 할 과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 불교계가 가야 불교의 중요성을 우리가 또 이제 또 종파에 대한 또 종단적 또 견해도 또 약간씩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걸 넘어서서 전체 불교의 전래에 대한 어떤 논, 논쟁이 서려고 한다면은 문헌적 방법, 그 다음에 유물과 유적의 발굴, 그리고 이제 신화나 민담 속에 있는 어떤 가치들, 어, 그리고 또 기술적인 면이 많이 필요합니다. 요즘 다양한 학문들이 최소한 한 일곱, 여덟 개 되는 학문 분야들이 서로 모여서 그런 문헌적 판단과 또 다른 어떤 발굴이라든지 어, 문화 전반에 대한 어떤 그 어, 시스템을 새로 도입을 해서 우리가 연구를 하는 그런 인식을 불교계가 먼저 가져야 된다는 거죠.
가야사 복원이 본격화될 경우 불교 남방전래설에 대한 연구가 불가피해져 한국 불교사가 새롭게 써질 것으로 보입니다. BBS 뉴스 김상진입니다.